안녕하세요. 파블박사입니다. 이제 어느덧 봄이 왔어요. 어, 제 주변에는 이제 벚꽃도 활짝 피었는데요. 어, 서울은 벚꽃이 지난주 피었다 하면은 가평은 이번 주에 피어서 이제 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제는 산란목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산란목은 원래 표고버섯, 즉 오 년 이상 된 썩은 나무를 기계톱으로 약 오 등분 정도 잘라서 건조시킨 나무를 말합니다. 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산란목을 물에 가수를 해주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산란목을 삼십 분 간격으로, 어, 앞뒤로 이렇게 뒤집어서 충분히 물에 담궈줍니다. 물에 불린 산란목을 꺼내서 박피와 수피를 제거를 해줍니다. 오랜 경험과 노하우의 계기로 껍질을 제거해 주실 때는 치약 스푼과 바닥에 붙어있는 껌 제거하는 도구 있죠? 그걸로 사용하시면 손쉽게 작업을 마칠 수 있습니다. 지금 영상은 물에 덜 불린 산란목이라 잘 벗겨지지 않으나 물에 충분히 불린 산란목은 껍질이 잘 벗겨져요. 껌 제거용 도구로도 잘 안 벗겨져서 삼십 분 정도 더 가수를 진행하였습니다. 사람마다 가수하는 방법이 각기 다르지만 쉽게 말씀드리자면 한 시간 가수하시고 껍질과 수피를 벗겨내신 후 또 다시 한 시간을 번갈아가며 불려주세요. 그리고 처음 벗긴 껍질은 가급적이면 온전한 상태로 훼손 없이 큰 사이즈를 유지하도록 해주세요. 이는 코르크보드로 산란 세팅하실 때 바닥재로 재활용이 가능하답니다. 표고버섯이 자라던 구멍에 있는 하얀색 균질을 씨앗 스푼으로 파서 제거해주세요. 제거하지 않는 경우 표고버섯이 영양분을 먹고 자랄 수 있답니다. 두 시간 가수를 하셨다면 약 두 시간가량 건조를 시켜주시고 하루 종일 물에 가수하셨다면 하루 동안 건조시켜 주셔야 합니다. 산란목도 종류별로 다양합니다. 예를 들자면 강참나무, 졸참나무, 굴참나무 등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 각 종류별로 사슴벌레가 선호하는 취향에 따라 어디 나무는 산란을 많이 하고 또는 전혀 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영양가 좋고 품질 좋게 자라는 굴참나무가 가장 흔하며, 굴참나무는 문제는 목심이 가장 굵어요. 그래서 목심 없는 굴참나무는 찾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사슴벌레가 번식하기 좋은 나무는 졸참나무와 강참나무인데, 어, 졸참나무와 강참나무는 재고가 많지 않는 단점이 있어요. 졸참나무와 강참나무를 많이 선호하시는 매니아들이 마-, 가장 많은데, 그 이유는 졸참나무와 강참나무에서는 목심이 가장 적어 사슴벌레 산란 해체 때 나무를 까보면 목심이 없어서 보다 수월하게 번식한 애벌레들을 발굴 및 수집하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시청자분들께서 파블박사 곤충팩토리 네이버 스토어팜에서 산란목을 구매하실 때 배송시 요청사항에 원하시는 산란목을 입력해주세요. 입력하신 내용을 확인 후 최대한 선별하여 품질 좋은 상품으로 발송합니다. 자, 이제 남은 시간 동안 산란 세팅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번식할 사육 케이스를 준비하셨다면 바닥에 발효톱밥을 약 삼 센티미터 정도 깔아주신 후 손이나 압축용 프레스기로 바닥을 꾹꾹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 건조시킨 산란목을 얹어주신 후 발효톱밥을 붓습니다. 부은 발효톱밥을 산란목이 움직이지 못하도록 톱밥으로 고정해주세요. 산란목이 고정되었다면 발효톱밥을 마저 부어주시고 천장 부분 약 오 센티미터 정도의 공간만 비워놓고 채워주세요. 마찬가지로 톱밥을 꾹꾹 눌러줍니다. 자, 이제 산란 세팅장을 여러분의 솜씨로 예쁘게 꾸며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앞서 산란목을 가수하면서 제거했던 껍질 있죠? 거기에 벌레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용하기에 앞서 약 이십사 시간가량 냉동 보관하시고 사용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아파트 주변에 등산로가 있으시다면 상수리나무나 참나무가 흔히 존재할 거예요. 그 주변에서 참나무 낙엽을 주워서 깨끗하게 씻어서 말려주신 후 산란 세팅에 꾸며주시는 방법도 좋습니다. 사슴벌레가 한 쌍일 때 곤충젤리 한 개 정도 넣어주시고 반드시 수컷은 한 마리만 넣고 암컷은 최대 세 마리까지 넣으실 때 일주일에 곤충젤리 두 개만 넣어주세요. 수컷을 여러 마리 넣으면 사슴이 수담을 차지하기 위해 수컷끼리 싸우듯이 얘네들도 그런답니다. 최강자만 살아남고 연약체는 하늘나라 가요. 산란 세팅이 완성되었다면 이제 약 육 주 뒤에 산란 해체를 해주시면 귀여운 애벌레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